민주당 지도부의 재판중지법 오판 세 가지. 일. 대통령실과 사전 교감 없이 섣불리 추진한 정무적 오판. 이 법안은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과 직접 관련된 민감한 사안이기에 대통령실 입장 확인이 반드시 선행돼야 했습니다. 당이 먼저 움직인 뒤 대통령실이 요청해 중단했다고 정정하면서 여당 내부 불통이라는 정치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헌법 해석에 대한 법리적 오해가 부른 자충수. 헌법 제팔십사 조에 따라 현직 대통령은 재직 중 형사소추가 정지됩니다. 재판중지법은 이미 헌법상 보장된 조항을 법률로 다시 만들 필요가 없는 법안이라는 것이 다수 헌법학자의 견해입니다. 이를 간과하고 추진한 것은 국민에게는 자기 보호용 입법으로 정치적 자충수였습니다. 삼. 대통령의 국익 중심 기조를 해치는 안이하고 오만한 판단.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이후 본인의 사법 이슈보다 민생, 외교, 국익에 집중하겠다는 원칙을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당 지도부는 정치적 계산으로 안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대통령이 쌓아온 국익 중심의 성과를 훼손한 헛발질로 평가됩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내란 전담 재판부도 못 만들고 조희대 사법부에 끌려다녀 자폭한 것입니다. 국민은 늘어지는 내란 재판, 신뢰 잃은 조희대의 사법부 혁신에 더 집중해 주기를 기대하지 않을까요?